여러분, 바로 이 자리 지금 못 뚫으면 다시 한번 폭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굉장히 평온해 보일지 몰라도 이건 폭풍 전야의 모습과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가 반드시 대비해야 할 핵심 구간과 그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같은 경우 PPI 지표 발표로 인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해서 이렇게 양봉 캔들이 등장을 해주었는데요. 오늘 또 한 번 CPI 발표가 있죠. 피피아이보다 더 중요한 발표이기 때문에 씨피아이가 백 퍼센트 좋게 나올 거라는 확신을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면 이 CPI, 피피아이는 전문가분들도 어긋날 정도로 우리가 굉장히 예상하기 어려운 지표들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지금 차트에서는 일목구름 하단이 굉장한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하고 그 다음 파월의 잭슨홀 연설이 있었던 이 백십칠 케이 구간이 두 번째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하면서 CPI 지표 발표가 엄청나게 호재로 작용하지 않는 이상 우리가 이 구간을 뚫기 어렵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죠. 하지만 기술적 분석이기 때문에 정말 씨피아이가 빅 컷 정도의 발표가 나와야 주는데 사실상 이건 객관적인 지표로 지금 나오기가 어려운 가능성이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정말 성급하게 풀매수 타점을 잡거나 롱에 과하게 베팅을 한다면 청산당하기가 굉장히 쉬운 장이라는 거죠. 심지어 멀지 않은 곳에서 우리는 그러한 경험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예컨대 지금 이 팔월 같은 경우에는요, 칠월 피피아이와 씨피아이를 발표했었죠. 팔월 달 발표된 구간 같은 경우는 CPI 발표가 먼저 나왔는데 예상 수준이 안정적이다라는 반응이 나와서 시장이 안도하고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추가 반등을 가져왔고 어 우리 금리 인하 가겠다 이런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저는 이때도 우리가 두 번째 고점을 찍는다면 그 다음 하락분에 대해서 조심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저희 구독자님이 아, 더 올라갈 수 있겠구나, 빅 컷은 좀 센 이슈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시고 정말 지금까지 잘 모아왔던 시드에 몇 천만 원 정말 반 이상을 날리셨습니다. 왜냐, 팔월 십사일에 이어서 PPI 발표가 나왔는데 예상보다 훨씬 높게 나오는 지표로 인해서 아, 인플레이션이 재우려된다. 그래서 연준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기대감을 좀 후퇴시켰다. 그래서 어떻게 됐다? 비트코인이 이만큼이나 다시 한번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때 정말 많은 분들이 청산을 당하셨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에서도 많은 분들이 청산을 당했습니다. 또한 해당 지표에 대한 기사도 함께 볼 수 있는데요. 비트코인 drop on 피피엘 data is more downside ahead 라는 기사입니다. 피피엘로 인해서 지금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또 하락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죠. 해당 기사는 사람들이 모두 상승분을 보다가 CPI 지표에 대한 기대감 상실로 인해서 엄청난 청산량이 나왔다는 그러한 기사인데요. 기사를 보시듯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상승을 잡았다가 반대되는 지표로 인해서 청산을 당할 수도 있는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 같은 경우 가능성에 베팅을 하는 거지 도박을 하면서까지 풀매수를 잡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최대 목표 구간, 해당 구간이 백십칠 케이의 저항대를 목표로 삼고 그 아래로 반락할 수 있는 사이드까지 채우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요. 지금 단기간적으로는 패턴 하나가 등장하면서 단기 하락 시나리오도 나오고 있으니 그 부분까지 추가적으로 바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매매 기준을 드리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자, 그럼 바로 우리 차트 분석 시작하기 전에 오 초도 걸리지 않죠? 영상 다 보시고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지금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영상 힘이 될 수 있도록 영상 보시고 나서 댓글도 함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월 십일일 비트코인 차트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차트 현재 상황부터 보도록 할 텐데요. 어제자 PPI 지표 발표가 나온 후에 지표 발표가 저희에게 좋게 나옴에 따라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우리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장을 밟았고 우리에게 강하게 작용하던 저번 지표 발표 때에 해당 매물대를 뚫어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한 시간 에프브이지 상단을 맞으면서 저항을 맞고 하락 중에 있고요. 현재는 더블 top 패턴을 만들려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계속해서 아래 위를 가로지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만약 완성이 되고 해당 넥라인을 뚫고 내려온다면 이 시작점이었던 에프브이지의 상단 백십이 케이 혹은 그 아래 span two 자리가 기다리고 있는 백십일 점 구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내가 단기 시나리오를 보시는 분들은 백십삼 점 오 케이를 다시 버틸 수 있느냐에 대해서 조금 더 주목도를 세우시고 보시는 게 안전한 매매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재 차트 분석을 다음으로 우리가 오늘자 씨피아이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씨피아이에 대비할 수 있도록 지금까지 씨피아이와 피피아이가 엇갈렸던 때를 대비해서 그때의 근거를 바탕으로 오늘 리스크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때의 사례 첫 번째가 있죠. 이월 십사일 씨피아이가 먼저 발표가 됐는데요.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서 아, 서비스의 물가가 끈질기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이 하락했고 비트코인도 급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PPI 발표가 됐을 때는 미국 기준으로 해서 시간은 이렇게 되고요. 예상보다 PPI 지수가 낮게 나와서 아, 인플레가 생각보다 잡히는구나 라고 해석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단기 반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하락세가 이어진 흐름이고 그 이후 기술적인 반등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치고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에도 피피아이와 씨피아이가 엇갈리면서 우리에게 알 수 없는 차트를 보여줬는데요. 한 번이면 우연이지만 이런 사례는 여러분들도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찾아낼 수 있는 사례입니다. 그리고 다음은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인데요. 이때 같은 경우는 지금과 같이 PPI 발표가 먼저였고 PPI 발표가 생각보다 예상보다 낮게 나오는 이런 시장 안도감을 주면서 비트코인이 약 이 퍼센트를 반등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과 같이 CPI 발표율이 뒤늦게 따라왔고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약화되었다. 그래서 하루 만에 이천 달러 정도가 하락을 했다라고 지표가 나오고 있죠. 자, 이틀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기대감에 따라서 상승을 하다가 물론 기술적인 차트도 포함이 됐겠지만 다시 한번 하락장으로 내다 꽂히는 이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상실이 나오는 차트였죠. 제가 말씀드린 방금 두 가지 사례 같은 경우는요, 모두 씨피아이와 피피아이가 얼마 차이 나지 않는 선에서 양극의 희비가 갈렸던 그러한 지표 발표들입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러한 지표 발표들은 이때가 아니어도 얼마든지 많았다. 그리고 씨피아이와 피피아이는 매우 연관이 돼 있는 것 같지만 피피아이가 좋게 나온다고 해서 이것이 바로 씨피아이에 반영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최소한의 리스크를 관리해야 된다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현재 차트로 돌아와서 결국 오늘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우리가 명확하게 고점을 잡아두고 이탈했을 때의 손절가와 함께 빠른 손절을 했을 때가 확실한 리스크 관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CPI 결과가 좋게 나온다 하더라도 분명한 저항이 기다리고 있고 해당 저항 구간에서 반락을 하면서 청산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씨피아이가 기대감 상실을 일으키면서 우리에게 지표 발표가 좋지 않게 나왔을 경우에는 곧바로 어제 뚫었던 매물대까지 모두 상승분을 하락시키면서 리스크 관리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저는 오늘 해당 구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고요. 지금부터 날봉부터 네 시간봉 그리고 한 시간봉 순서로 top-down 하면서 여러분들께 정밀 차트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날봉입니다. 저항 매물대 지금 백십삼 점 오 케이를 뚫고 지금 지지를 받고 나서 올라가는 캔들을 볼 수 있는데요. 현재 구간에서 계속해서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생각은 버려야 됩니다. 그렇게 무난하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CPI 발표 지수가 엄청나게 좋게 나와야 다시 한번 단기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가 일목구름 지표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기술적인 차트 분석을 봤을 때 일목구름 지표는 본래부터 정해진 순서대로 이미 선행이 되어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이것을 보는 투자자가 굉장히 많고 해당 매물대를 지키면서 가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현재 일목구름을 빠져나와 있는 상황에서는 해당 구간의 일목구름 하단 백십사 점 팔 케이가 첫 번째 저항이 될 것이며, 두 번째는 우리 파월의 잭슨홀 연설이 열렸던 해당 매물대, 아직 탈출하지 못한 개미들의 시체가 있는 자리, 해당 구간이 두 번째 저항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상승분으로 봤을 때 남은 저항을 모두 다 뚫기에는 어렵다라는 판단이 있고, 지표 발표가 굉장히 좋게 나왔을 때는 해당 구간까지 우리가 목표가를 딱 정해놓고 상승분을 보면서 최종 백십칠까지 보시되 해당 부분에서 하락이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 저는 리스크 관리 대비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근데 해당 구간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보통 사람들이 이러한 기준선은 알 수 있겠지만 이전 고점을 통해서 알아내는 추세죠. 하지만 이런 일목구름 지표 같은 것들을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상승분이 올라갈 때는 어, 상승을 하네, 상승을 하네, 상승을 하네 이렇게 보고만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어떤 타점들이 나온다? 상승을 계속하다가 여기에서 갑작스럽게 반락이 나올 때 정말 단기적인 반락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계속 가지고 있다 결국에는 손절을 해버리는 그러한 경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들은 여기에 닿아도 왜 여기에 닿고 떨어졌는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표 발표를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되 이런 해당 구간 계속해서 캔들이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간에 대해서 정말 예민하게 반응하시면서 손절 라인 그리고 매도 라인을 잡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현재 백십칠 케이 같은 경우는요. 우리 이전 파월의 연설에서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이전까지 해당 고점을 찍은 적이 없죠. 그러니 다시 한번 상승분으로 올라갔을 때 이곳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 아 그래, 본전 쳤다. 여기서 나오자. 비트코인은 더 이상 가망이 없다. 이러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란 뜻이죠. 그리고 비트의 도미가 계속 빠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알트코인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 해당 구간 백십칠 케이에서는 여러분들이 특히나 더 조심을 하시고 아래에서 봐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현재 네 시간 봉입니다. 네 시간 봉에서는 구름대 위로 가주면서 상승분을 잘 지켜내고 있는 추세고요. 만약 이대로 비트코인이 CPI 결과에 따라서 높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분명한 고점 하나가 형성이 더 되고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백십오 점 칠인데요. 지금 캔들에서 그대로 올라간다고 하면 이 저점과 그 다음 해당 고점을 잇고 그 다음 이전 저점에서도 맞아떨어지는 해당 추세선까지 오게 되겠죠. 그 간격이 백십오 점 육에서 칠 케이 정도를 저는 최대 상승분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해당 구간을 날봉과 비교해서 보시면 굉장히 재밌는 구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두 개, 네 시간과 날봉을 비교했을 때요. 해당 구간까지 추세가 올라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해당 구간은 지금 이 부분이 될 수 있고 이 오 라인 정도가요. 여기 이 얇은 구름대와 지금 마주치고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죠. 이 얇은 구름대는 뭐다? 우리가 유일하게 이 날봉의 구름대를 뚫고 다시 한번 상승분으로 가져갈 수 있는 기회고 지금 이 구간이 나오는 곳이 바로 날짜로 구월 십팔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상승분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유지를 해주다가 이때 강하게 해당 구간을 끌어올릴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해당 구간이 이렇게 표기를 했을 때 여기까지 표기가 되고 있고 우리가 당장 이 구간을 뚫기는 힘들 수가 있다. 그럼 이 구간에 닿았을 때 지금 요 정도가 되는데 제가 일목구름 자체를 뚫게 되려면 엄청난 호재가 함께 와야 된다고 했으니 오늘 씨피아이가 우리에게 굉장한 지표로 다가와야 요 해당 상승분을 뚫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구간 같은 경우에는 날봉에서 지금 span two 자리가 길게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죠. 제가 이런 일목구름이 직선형으로 오랫동안 형성이 될 때에는 이전 직선에서도 이런 구간에서도 지지와 저항 역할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해당 구간에서 강하게 저항을 맞을 확률이 높다. 근데 이 구간 자체가 이곳에 있는 지금 백십오 점 육에서 칠, 팔까지 온다고 보고 있으니 우리가 해당 구간에서도 오늘자 저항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 만약 백십사 점 칠을 넘긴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해당 span two 라인 자리인 백십오 점 칠에서 구까지를 우리가 강한 저항으로 한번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시간 봉입니다. 한 시간 봉에서는 고점대를 형성하면서 지금 더블 top 패턴을 만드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만약 이 더블 top 패턴의 넥라인인 해당 구간 백십삼 점 일 케이 정도 요 구간에서 계속해서 내려온다면 요 구간 뚫고는 아래 구간인 이 span two 라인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있고, 이전에 멈춘다고 해도 우리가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백십이 점 사에서 그 다음 아래쪽에서 볼 수 있는 백십일 점 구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그래도 양봉을 다시 한번 만들어주면서 이전 고점에서 머무르고 있는 형태인데요. 만약 다시 한번 음봉이 뜨면서 정말 초단기적인 하락이 만약 온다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도 대비할 수 있으니 이러한 패턴 정도도 기억하시고 차트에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네 시간 봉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오늘 어떠한 구간에서 지금 조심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리를 할 수 있겠죠. 우선적으로는 현재 한 시간 봉의 에프브이지 상단과 네 시간 봉의 에프브이지 상단에서 맞고 지금 견디고 있는 중이고, 이 네 시간 봉의 에프브이지인 백십삼 점 육 케이에서 지금 이렇게 지지를 받고 계속해서 상승분 챙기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 에프브이지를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날봉의 이치모쿠를 첫 번째 저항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 이 구간에서 더 올라간다고 한들 우리가 이전 뚫지 못했던 파월의 잭슨홀 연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해당 구간은 이전에도 우리가 계속해서 뚫지 못했던 저항으로 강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의 저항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정말 강하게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요. 여기에서 계속 더 상승분을 챙긴다는 것은 여기를 뚫고 지지로 밟고 다시 한번 올라갈 때 그때 다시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씨피아이가 무조건적으로 우리에게 좋게 나온다는 장담은 저희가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래 구간에 대한 하락에도 대비를 해주셔야 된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오늘 같은 경우는 저는 아래쪽으로 다시 떨어진다면 백십일 점 오에서 백십일 점 구까지는 다시 한번 내려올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해당 구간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 시간 봉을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시작점으로 내려오는 구간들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깊게 내려온다면 백십일 케이까지 우리가 되돌릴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만약 되돌아오는 차트를 만났다면 그럴 때는 빠른 손절가를 정하시고 아래쪽에서 역추세 매매로 들어가는 방법이 용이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상승 시나리오로 드렸던 타점은 백십일 점 팔에서 백십삼 케이 부근이었는데요. 제 생각보다는 더 웃돈 수치를 보였기 때문에 백십일 점 팔에서 들어간 것은 좋았으나 백십삼 케이 그 위로 계속 갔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보신 분들은 그래도 상승분 잘 노리시면서 위까지 노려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제가 여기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제가 어제 폭락장에 대한 대비를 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어, 상승하는데요 라는 댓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제 영상에서는요, 제가 분명 피피아이에 대한 우리가 대응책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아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해서 코인을 매수, 매도, 매매를 할 때는 자기만의 기준이 분명해야 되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만들어 드리는 것은 모든 관점에 대한 참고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알겠죠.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피피아이나 씨피아이는 제 지금 관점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늘 예측할 수 없는 범주 이내에 있고, 정말 예측을 잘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도 엄청 대단하신 거겠죠. 하지만 이런 예측이 없는 범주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죠? 상승한다면 좋죠, 여러분. 상승을 하는 건 어쨌든 베팅을 해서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금액에 대해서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는 금액들이잖아요. 하지만 이게 하락으로 떨어졌을 때한 대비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 이런 지표들은요, 우리가 추론을 할 수 없는 영역에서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술적으로 뭐 여기까지 내려오겠다, 여기까지 떨어질 것이다, 이런 것을 보는 게 아니라 얘가 지금 만약 안 좋게 나왔을 때를 대비해서 우리가 아래 구간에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손절 리스크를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코인을 매수하실 때요, 정말 홀짝을 맞추는 것처럼 방향성에 목을 매기보다는, 그리고 뭐 제가 언제나 방향성을 잘 맞추면 좋겠지만 그런 것들에 혈안이 되셔서 댓글을 쓰기보다는 결국 우리가 수익을 잘 내면 장땡이 아니냐라는 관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좀 안타깝게 생각을 했던 것은, 저희 채널에 들어오시면 저는 이 구간이 시작되기 전부터 계속 상승에 대해서 관점에 대한 이탈자리가 흩어졌으니 이제는 상승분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해당 구간도 똑같고 해당 구간도 똑같죠. 그리고 위로 올렸을 때도 계속해서 우리는 비트코인의 상승을 봐야 된다. 이곳에서도 기간 조정이 끝났다. 그 다음에도 여러분 이제는 또 한번 올라가야 된다. 폭락 아닙니다. 개미들만 속았습니다. 라고 해서 기술적인 반등에 대해서 차트 해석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비트코인 폭락장에 대해서도 상승할 겁니다. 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씨피아이와 피피아이가 오기 전까지도 상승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 물론 여러분 썸네일에서 어그로가 많이 끌린 건 알고 있어요. 하지만 폭락을 어제 딱 처음 말씀드렸고, 제가 이러한 경우를 말씀드리는 건 이때 딱 두 번뿐입니다. 왜냐? 씨피아이와 피피아이에 대해서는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이탈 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냐면 이 구간은 어떠한 사람이 와도 트럼프가 와도 백 퍼센트 추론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사실 물론 거짓말 좀 보태서 그 사람은 알겠죠. 근데 정말 정확하게는 맞출 수 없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인 홀짝에 매여서 이렇게 가시기보다는 오늘 같은 경우도 피피아이가 좋게 나와도 언제나 CPI 안 좋게 나온 경우도 있습니다. 이 실망분에 떨어지는 자리들 잘 체크해 두시고 만약 다시 한번 상승분이 나온다면 우리가 윗구간에서 봐야 한다고 했던 이런 해당 저항 부분들을 챙기시면서 아, 내가 상승분으로 무조건적인 롱타점만 가져가는 것이 아닌 해당 저항 구간을 얘가 어디만큼 뚫는지 다시 반락하지는 않는지 요런 구간에서 적절하게 매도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표기드리고 있는 지표들은 저 같은 경우 트레이딩뷰에 모두 이렇게 정리를 해두고 쓰고 있는데요. 이런 지표들은 트레이딩뷰 사용하시는 분들은 제 지표를 가져가셔서 복붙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분들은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나 고정 댓글 통해서 여러분들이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링크 들어가시면 영상 나온 차트의 지지 저항선 복붙 링크 해당 클릭하시면 되고 아래 폼 클릭하셔서 채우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구글 폼이 좀 번거로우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공사 삼구삼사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단타는 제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 이름이고 여러분들이 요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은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로 전송되기 때문에 문자 들어가셔서 저한테 필요하신 거 말씀하시면 되고, 혹여나 지금 물려 계시는 구간 궁금하신 분들 거래소와 평단가 그리고 단타라고 꼭 하셔야 저에게 오기 때문에 저희 다른 트레이더들한테 가지 않게 저한테 딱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관점 정리가 뭐냐? 오늘은요, 홀짝 맞추는 날이 아닙니다. 그 트리거를 분명히 알고 거기에다가 베팅을 해야 되는 날이고요. 저 같은 경우 계속해서 아래 구간부터 가지고 가는 롱은 아직도 익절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내가 단기적으로 지금 포지션을 잡고 들어가셔야 되는 분들은요, 지금 상승분이 나올 때 윗구간에 존재하는 에프브이지와 그 다음 날봉에서 막고 있는 구름대 백십사 점 칠 케이를 유의하시고, 그 다음 파월의 연설이 있었고 이전에도 계속해서 저항 구간이 됐던 백십칠 케이를 넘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날봉으로 봤을 때 이러한 구름대가 형성된 구간 존에 들어오게 된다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를 뚫는 일은 굉장히 힘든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중간에 있는 이 익절가에 대해서 매매 타점 잘 잡으셔야 되고요. 여기에 대해서 저희는 계속해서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계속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심지어 어제 같은 경우도 솔직히 말씀드린다면 저는 변동폭에 대해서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었고요. 롱 포지션 상승분에 대해서도 적절하게 대응을 해서 저희가 결국 어떤 수익을 냈다, 결국 이렇게 전량 매도하면서 육십삼 점 삼육 퍼센트에 대한 수익을 냈습니다. 그러니 사실 여러분들이 못된 말씀을 남기셔도 저는 괜찮아요. 근데 각자의 기준이 분명해야 되고 우리가 홀짝을 맞추면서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가져간다는 거는 좀 안타까운 시선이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뭔가 기준점을 분명히 세우고 우리가 왜 이런 영상에서 어떤 구간에서 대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쓰시는 이런 매매 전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요. 또 한번 제가 이런 식으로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지표 발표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적절한 제 타점 드리면서 제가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고 계속해서 증명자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도 오늘 보시면서 내가 단기적으로 롱 포지션에다가 풀매수 타점 이렇게 남기기보다는 윗 구간에 있는 저항 매물대들 잘 보시면서 타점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도 내가 혼자 매매하는데 내가 들어가야 되는 진입가나 목표가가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이 쓰실 수 있는 지표 하나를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소개시켜드릴 지표는 바로 이 자동매매 지표인데요. 방식은 여러분 진짜 단순합니다. 이렇게 로켓 모양이 뜰 때 매수하시고 이렇게 셀 모양이 뜰 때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어떤 분들에게 좋냐? 특히나 첫 번째, 코린이 분들에게 굉장히 좋고요. 두 번째, 장중 차트 못 보시는 직장인 분들. 세 번째, 나는 손이 느리다. 이건 타고난 거다. 어쩔 수 없다 하시는 손 느린 분들. 이런 세 분에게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지표입니다. 자, 해당 지표 활용하시면 좋은 점은요. 제가 진입가를 잡아드려도 여러분들에게 내가 생각한 진입가가 있더라도 어, 뭔가 확신이 없을 때 함께 이렇게 코드화된 지표가 잡아주고 매도 신호까지 함께 가주는 이런 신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때 굉장히 용이한 지표로 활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단순한 그림 방식으로 된 게 아니고요. 우리 트레이더들이 매매 방식을 일일이 다 코드화를 해서 만든 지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관점 비교하기에도 좋고 수익 내실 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상 백 퍼센트는 아닌 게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해당 타점 구간에서 잭슨홀 연설이 나왔을 때 우리가 타점 잡고 들어가긴 좋았지만 해당 구간에서 우리가 최대점을 잡진 못했죠. 하지만 그래도 손실 없이 수익을 낼 순 있었다. 요 정도의 차이가 조금 있는데 그래도 활용하기에는 정말 괜찮은 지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전 고점을 찍었던 이번 장에서죠. 우리가 어떻게 올라왔죠? bull flag 패턴을 만들면서 올라왔는데 해당 구간에서 제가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다른 트레이더분들도 어지간하면 잡으라는 분들 많았습니다. 정확하게 로켓 모양 지표 생기면서 딱 매도 구간 잡아줬고요. 다시 한번 우리 올라갈 때 로켓 모양 생기면서 해당 구간 맨 윗구간에서 지금 조금 덜 가고 셀 모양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어느 구간에서 나왔나 보니 이전 고점 최고점 바로 옆에서 나왔죠. 그러니 이 정도의 지표 활용이라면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올릴 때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 지표는요, 따로 비용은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으로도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신청 방법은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인데요. 더보기나 고정 댓글 둘 중 편하신 링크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처럼 문자 메시지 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해당 문자에서 단타 혹은 자동 매매 지표 화면처럼 적어주시면 안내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돌아와서 두 번째는 피씨입니다. 피씨는요, 링크를 아무거나 똑같이 클릭하시면 되는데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게 됩니다. 구글 폼에서 필요하신 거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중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읽어보시고 다 선택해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방금 전 제가 소개시켜드린 지표는 자동 매매 지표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래 전화번호 넣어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세 번째는 나는 이런 구글 폼이 귀찮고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위쪽으로 가시면 공일공 팔이공사 삼구삼사 제 업무폰이 있습니다. 제 업무폰으로 제 인증코드 쳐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제 인증코드는 바로 단타 프로젝트의 단타입니다. 단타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 받으실 수 있도록 추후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듯 세 가지 쉬운 방법으로 신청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비트코인 한번 알아봤는데요. 제 영상이 매매하시는데 조금이라도 기준이 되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오늘 보시고 계시는 영상 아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이 드리고요. 후속 관점 혹은 오늘 같은 장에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제가 드리는 어제와 같은 관점이 필요하신 분들 아래쪽에 보이시는 더보기나 댓글 통해서 들어오시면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제가 후속 관점 전해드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매우 유의해서 아래 구간과 상방에 있는 저항 모두 많습니다. 그러니 항상 유의해서 매매하시고 오늘도 성투하셔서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